Sorry, I can't send to you detail info URL. Send me 고래 귓속말. 고래. <laughs> 고래 그냥 귓말 ください. Yes, yes, whisper. 고래 slash W.
누나 이뻐요.
알겠어요, 십덕새끼야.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약간 모에함을 발견했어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나 지금 내 캠화면 보면서 모에함을 발견했어요. 뭔지 알아요? 안 궁금해! 역시 씹덕들이 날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어. 여기 봐봐. 이런 거 모에 상어 이빨 이런 게 있잖아. 나도 여기가 상어 이빨이었던 거야. 봐봐.
진짜 이빨 보여준다면서 잇몸 보여주는 거 보고 오만정이 다 떨어지네요. 주는 거 보고 오만정이 다 떨어지네요.
와, 극딜하는 거 봐.
일부
와, 극딜 개오지네 진짜. 여러분 봐봐요. 남자 주인공 너무 커엽지 않아요? 너무 순진해. 없는데 재밌어요. 아, 너무 커요! 아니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얘 너무 귀여워요 진짜. 아니 제가 이거를 편집자한테 보냈더니 편집자가 뭐라 했냐면 그냥 그 괘씸하게도 M자 탈모가 매력적이라는 거야. 다 씹덕 새끼야. 이거 도저히 못 참아주겠다. 그냥 이런데 한번 들렀다가 2박 3일간 힐링하고 오고 싶어서 그러거든요. 어디로 가야 될까요? 그래도 어디를 봐봐. 딱 이런데 이런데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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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타카기 작가 사는 곳이 카가와현이라고요? 어머 여기 너무 좋다. 어머 나 여기 갔다 와야겠다. 어머 세상에 여기 좀 봐. 여기 좀 봐요. 나 진짜 여기 갔다 와야겠어.
일본 주고쿠 지역에 있는.
아, 조만간 여기 좀 가야겠다. 아, 센토베르상! Yesterday and yes yesterday. なぜ来なかったの? 아, business trip. 센토베르상, あなたこのアニメーション漫画知ってる? <laughs> 센토베르상 모른다고? 아니 왜 일본 사람인데 저걸 몰라? なんでわからないですか?あなた日本人じゃないですか? 고또 고또 애니메이션 고또 very very good. 아, 카가와 소소 카가와 카가와 소소소 카가와 카가와. Sorry, I didn't have info about there. Okay.
レモンでしぶどが。
She is North Korean.
<laughs> 아바투르에게 가라. 완벽한 대사다.
So you are Daku? Thank you.
아니 그 뒤에 thank you가 더 웃겨 씨.
So you are Daku? Thank you. Ugly Korean.
<laughs> 구구가가 센투베르상. 아, 맞다. 쟤 모른댔지? 고멘네. 私人で行きましょう。 I go to Kagawa next week. Okay? 2 days 3박.
현지인이라면 이렇게 나는 넥스트주의 푸산에 가자입니다.
아니다. 2박 3 days. <laughs> Oh, sorry, I can't send to you detail info URL. Send me. 고래 귓속말. 고래. <laughs> 고래. 귀말 ください. Yes, yes, whisper. 고래. Slash W. 고래. 知ってるんです。これ。あこれ
제발 그만해주세요 제발.
これです。それで私、ばさん、おやおや、ああ、おやなんですけど、
방금 비명으로 제 스피커 한쪽이 찢어졌습니다. 티으디그끝 리얼로 스피커가 망가져버렸다.
美味しいわね、ばあちゃん。韓国の、뭐였지? 그거, 코무스메. <laughs> 아유, セントベルさん、私、この男を会いたい。この男を愛しているんです。어디 있지? セントベルさん。セントベルさん。 튀었네. 없네. 왜 사라져버렸지?
비 도망가는 거냐?
귓말 보내야겠어.
왜?
Don't go.
왜?
<laughs> Come back. <laughs> My streaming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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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.
Oh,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